시간의 축을 바꾸는 질문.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한다. 할 수밖에 없다. 공부를 계속할까? 아니면 그만하고 취직 준비를 할까? 군대는 언제 가는 게 좋을까? 지금 만나는 사람과 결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결혼 후에도 마찬가지다. 아이를 당장 갖는 편이 나을까? 아니면 신혼을 더 즐기며 돈을 모을까? 이 회사를 계속, 계속 다녀도 괜찮을까? 아니면 이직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을까? 월급쟁이로 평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내 사업을 할 것인가? 어려움에 빠진 형제를 도와줄 것인가? 아니면 두 눈을 딱 감고 모른 척 할 것인가? 인생은 정말 의사결정의 연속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여러분은 이처럼 중대한 기로에서 주로 어떤 질문을 던지는가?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결정을 할 수 있을까? 이럴 때 좋은 질문이 있다. 시간의 축을 바꾸는 질문이다. 우리는 늘 현재 시점에서 고민하고 결정을 한다. 그런데 대부분의 결정은 현재를 기준으로 내려지지만 그 결과는 오랜 세월에 걸쳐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그 결정이 잘못된 것이어서 후회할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경우가 많다. 이를 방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바로 시간의 축을 왔다 갔다 하는 질문이다. 미래 시점에서 지금의 결정을 보는 것이다. 대표적인 것이 결혼에 관한 결정이다. 지인 중 한 사람이 해외에서 교수 자리를 제안받고 결혼 문제로 나를 찾아왔다. 그는 매우 도전적인 인물이다. 기존 방식보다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일을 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예전 직장도 몇 번 그만두고 공부를 계속해 교수 자리까지 제안을 받은 것이다. 무슨 고민이냐고 묻자 그동안 사귄 여자친구와 결혼하는 게 옳은 결정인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는 것이다. 내용을 들어보니 여자친구가 너무 의존적이었다. 늘 난 외국 나가기 싫어. 꼭 외국에 나가서 일을 해야 해. 그럼 오빠가 일하는 동안 나는 어떻게? 라며 징징거린다는 것이다. 난 이런 질문을 던졌다. 당신이 생각하는 결혼은 어떤 모습인가요? 결혼하는 목적이 뭔가요? 그랬더니 결혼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함께 불확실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발휘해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라고 한다. 참 멋진 말이다. 그래서 추가 질문을 던졌다. 지금의 여자친구와 함께 그런 모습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녀가 결혼 후에 새로운 모습을 보일까요? 한참을 고민하던 그는 쉽지 않을 거라고 답했다. 나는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 그 후 그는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혼자 외국에 갔고 얼마 뒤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다른 여성과 결혼해 잘 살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출산도 그렇다. 아이를 낳지 않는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다. 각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테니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사람을 억지로 설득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 하지만 출산 문제야말로 미래 시점에서 지금 결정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 환갑이 되었을 때 아이를 낳지 않은 걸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아이를 낳지 않겠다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대부분 현재의 이유를 댄다. 돈을 좀 더 모으기 위해서, 아이 봐줄 사람이 마땅치 않아서, 둘만의 인생을 즐기고 싶어서. 하지만 미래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언젠가 여건이 되면 아이를 낳겠다고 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을 수 있다. 또 아이를 갖겠다고 결심한다고 바로 아이가 생기는 것도 아니다. 경제적인 이유도 그렇다. 지금 살림이 어렵다고 10년 후에도 그런 건 아니다. 무엇보다 30년 후 환갑쯤 됐을 때를 가정해 그때 시점에서 지금의 결정을 생각해보라. 그때도 맞아, 우리가 아이를 낳지 않기로 한 건 탁월한 결정이었어 라고 말할 자신이 있는가? 시간의 축을 당기는 질문 중 최고의 질문은 죽음에 관한 것이다. 죽음에 임박했을 때 자신의 삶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KPMG 회장 유진 오켈리는 정기 건강검진에서 사형 선고를 받는다. 뇌에서 종양을 발견했는데 살 날이 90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는 선고를 받은 것이다. 여러분은 이런 선고를 받으면 90일 동안 무엇을 하겠는가? 누구를 만나 시간을 보내겠는가? 사랑한다고 말해주고픈 친구는 누구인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어디에서 맞고 싶은가? 그는 자신에게 남은 90일의 삶을 일기에 담기로 한다. 그리고 이를 엮어 인생이 내게 준 선물이란 책을 냈다. 우리는 시간을 물쓰듯 한다. 영원히 살 것처럼 욕심을 부린다. 인생이 지루하고 무의미하게 생각되는가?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라. 내게 살아갈 날이 3년밖에 남지 않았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럼 많은 것이 달라질 것이다. 자신의 사망기사를 작성해보는 것도 방법이다. 오늘 당신의 사망기사를 써야 한다면 어떤 내용이 적히길 바라는가? 여러분은 어떤 질문을 자주 던지는가? 난 죽음에 대한 질문을 자주 던진다. 어떻게 죽을 것인가? 지금 죽어도 후회 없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럼 내 생각이 달라진다. 행동이 달라진다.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질문 중 하나는 시간을 앞당기는 질문이다. 미래의 자신이 지금의 결정을 어떻게 판단할 것 같은가? 어려운 결정을 앞둔 사람들에게 유효한 질문이다.